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열네 살의 아퐁이라는 소년은 다급히 홍콩 경찰서를 찾아갑니다. 한 여자를 고문하고 죽였는데 저한테 계속 꿈에 나타나고 괴롭히더니 이제는 제 눈앞에도 나타나 노려보고 절 죽이려고 해요. 홍콩 경찰은 어린애가 와서 꿈을 꿨나? 아니면 헛것을 보나? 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계속 전화를 하고 제발 좀 와달라, 도와달라라는 이야기를 했죠. 결국 얘기했던 그 현장으로 출동하게 됩니다. 홍콩의 번화가에 위치한 낡은 아파트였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일 층 상가를 제외하곤 모두 폐허 상태로 남아있는 곳이었습니다. 아퐁은 삼 층으로 경찰들을 안내했고요. 경찰이 문을 딱 여는 순간 무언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오게 됩니다. 매우 더러운 실내, 그 안에는 피비린내와 비슷한 악취가 코끝을 찌릅니다. 아퐁이 말합니다. 이 안에서 사람이 죽었어요. 화장실 안에 있는 핏자국, 그리고 날카로운 이상한 도구들, 주방에 있는 큰 냄비와 식기들, 냉장고 안을 열어보자 사람의 장기로 보이는 이상한 물체들이 있었습니다. 심상치 않은 환경, 그때 방 한켠에 있던 매우 더러워진 헬로키티 하나가 보이게 됩니다. 어? 웬 인형이 있지? 무심코 경찰이 이 인형을 들었을 때 생각보다 이 인형은 매우 묵직했습니다. 그리고 인형 머리 쪽을 봤는데 재봉질을 뭐 누군가가 다시 한 것 같은 느낌. 툭툭 쳐보니까 이건 보통의 인형처럼 푹신푹신한 느낌이 아니라 단단한 물체가 느껴졌던 것이죠. 바로 그건 사람의 두개골이었습니다. 아퐁의 말대로 이 현장은 누군가를 살해하고 끔찍하게 훼손시킨 사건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세상의 기괴한 이야기를 전하는 오컬트 스토리의 김원입니다. 아퐁은 가해자를 바로 지목합니다. 제 남자친구랑 그리고 두 명이 더 있습니다. 홍콩 경찰은 서른네 세의 찬 만록, 이십칠 세의 렁싱초, 이십일 세의 렁와이룬을 긴급 체포합니다. 체포 이후 이들이 진술한 내용은 정말 말도 안 되게 끔찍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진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만록, 조직폭력배로 매춘업소 포주에 무기매매, 마약을 판매하며 본인도 마약 중독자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 매춘업소에서 사망한 피해자 이십삼 세 여성 펜만예를 만나게 됩니다. 피해자 판만예, 젊은 나이에 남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남편도 마약 중독자였고 나이트클럽에서 댄서 일을 하다가 돈이 벌리지를 않자 매춘업소에 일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렇게 이들 둘은 고객과 그리고 매춘을 하는 사람, 이 둘 사이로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남을 지속하다가 천구백구십팔 년 판만예가 아들을 출산했고요. 서서히 이 둘 사이는 멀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냥 멀어졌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판만예는 생활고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나 했는데 찬만록에 있는 지갑에서 사천 달러를 훔칩니다. 물론 그 이후에 불안한 마음에 다시 돌려줬는데 그걸 이상하게 걸고 넘어집니다. 이자 내놔. 그리고 그 이자는 한화로 따지면 천만 원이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으니까 그 이자를 줬는데요. 다시 한화 천육백만 원 정도를 요구하며 협박하기에 이릅니다. 이에 응할 수 없게 되자 사정을 했지만 찬은 자신의 조직원 둘을 보내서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십칠일 아까 보여드린 사건 장소 그랜빌로드 아파트에 그녀를 납치합니다. 그리고 강제로 매춘 일을 시켰던 거죠. 헌데 문제는 일반적 매춘이 아닙니다. 자신들의 쾌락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이스라는 마약을 하던 이들이 자신들도 하면서 피해자도 먹이면서 자신들의 순수하게 재미를 위해서 폭력, 폭언, 고문을 하기 시작했고 결국 판만예는 자신의 상처가 너무 심해지다 보니 매춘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지요. 근데 그 일을 가해자들을 더 분노하게 만든 겁니다. 더 잔혹한 일을 하기 시작했지요. 점차 쇠몽둥이, 칼로 고문 같은 걸 하기 시작했는데 이 내용이 매우 끔찍합니다. 판결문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마약을 강제로 복용시키며 자신들만의 게임을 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게임이 뭐냐면, 야, 너 지금부터 우리한테 이런 일 당할 때, 맞거나 칼에 찔리거나 베이거나 할 때 웃어야 돼. 너 안 웃으면 더 고통스러워질 거야. 왜냐면 추가의 형벌이 더 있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든 웃어. 계속.
피해자는 계속 웃으면서 이런 모든 고통을 당해야만 했는데요. 이 고통이 차마 말로 하기 끔찍한 내용들입니다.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철사로 묶어서 공중에 매달고 구타를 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모든 뼈가 부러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류를 녹여서 몸에다 부어버리고 눌러붙게 하고 온몸에 그 이후에 자꾸 고름 같은 게 생기겠죠. 고름이 있는데 그 고름 부분을 칼로 찢은 다음 그 안에 고추기름, 칠리소스 같은 걸 부읍니다. 그리고 살을 직접 불로 태워 녹이기까지 했고 상처가 나면 그 안에 또 음식물 쓰레기도 집어넣었습니다. 이후 신고를 냈던 아퐁, 열네 살 아퐁을 불러서 너 지금 가서 대변 봐. 왜? 일단 봐봐. 그 이후에 피해자에게 먹어. 이런 반인륜적인 행동도 서슴지 않고 합니다. 결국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말 화장실에서 그녀는 의식을 잃고 사망하게 됩니다. 근데 이들의 이 끔찍한 범죄 행각은 멈추질 못했습니다. 며칠간 화장실에 방치를 해놓고 이 시신을 어떻게 처리할까를 서로 의논하다가 야, 이거 밖에 버리자. 결정을 그렇게 한 거죠. 근데 나가려고만 하면 바로 앞에 공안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경찰들이죠. 홍콩 경찰이 있다라는 걸 확인했고, 아, 이거 나가면 잡히겠다, 위험하다라고 판단해 결국 집안에서 처리하자 라는 결론. 그게 바로 이곳입니다. 욕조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톱, 칼 이런 도구를 이용해 몸을 절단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피부 가죽을 벗겨낸 뒤 장기들 일부는 아파트 쓰레기통에, 너무 많으면 들킬 수 있으니까 나머지는 냉장고 안에, 그 이후에 까먹고 버리지도 않은 것이죠. 근데 이들에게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머리였습니다. 누군지 알아볼 수 있고, 저희가 본 내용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뼈 같은 거야, 동물 뼈겠지, 살이야, 고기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얼굴, 머리는 달랐다. 그냥 버리면 누군가가 신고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고 판단해서 머리를 함부로 처리를 못하고 있었던 거죠. 어떻게 하지 논의를 하고 있다가 일단 살점부터 벗기자. 피부 가죽을 벗기고 냄비에 넣어 모두 삶습니다. 그리고 저도 요즘 믿기지 않는데 이들은 국수 요리를 해서 먹는 것으로 방법, 그런 방법으로 처리를 했던 것이요. 남는 건 두개골입니다. 이 두개골을 어떻게 처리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판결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아, 이거 그냥 감추기 위해서 헬로키티 인형 안에 넣어놓자 라고 해서 넣어놓은 게 아니었습니다. 야, 이쁘게 해주자, 치장해주자 라고 하면서 헬로키티 인형 안에 넣은 거죠. 즉 가지고 놀면서 한 겁니다. 감추기 위한 의도가 아니고요. 순수하게 재미를 위해서 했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의 내용이 여러분에겐 굉장히 끔찍하고 잔혹스러운 내용이셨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 이 사건은 이 이후에 재판이 어떻게 진행됐을까요? 경찰 조사에서도요, 동기를 물어봤을 때 자기들은 재미 때문이다 라는 이상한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요, 그 안에서 어떤 고문을 했는지 직접 신용도 보여주며 세 명이 낄낄거리며 웃었다고 합니다. 세간에 알려진 형량의 결과, 재판의 결과, 자백을 했던 아퐁. 아퐁은 개입 정도가 매우 적고 자백을 했기 때문에 무죄. 나머지 세 명에 대한 형량. 이 세 명 모두 이십 년간 가석방이 불가능한 무기징역형의 선고를 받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죄죠. 여러분, 이 내용 사실일까요? 여러분 이렇게 알고 계시죠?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알고 계시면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야, 사람을 이렇게 죽였는데 가석방 없는 이십 년 무기징역이라고? 사형 이런 거 없나? 이 나라는? 아니, 어떻게 이게 이렇게 끝나지? 자, 끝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당시 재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안 나와 있는데요. 변호사는 이런 주장을 합니다. 죽인 거요? 인정 못합니다. 고문 때문에 사망했다고요? 아니에요. 그거 인과관계 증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 시신이 없으니까, 사체가 없으니까 사망 원인이 확인이 안 되죠. 부검이 안 되니까. 그리고 사망했던 피해자는 마약 중독자였습니다. 어, 사실입니다. 어린 시절 마약을 했던 혐의가 확인이 됐던 거죠. 해서 어렸을 때부터 마약했던 거고 본인이 마약을 많이 해서 그 마약 때문에 죽었을 수도 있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 피해자의 남편은 아이를 낳고 나서 마약을 끊었다라는 얘기를 하지만 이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됐는지는 잘 모르는 경우죠. 즉 부작용에 대한 사망의 경우의 수를 무시할 수 없다라고 재판에 쟁점이 붙습니다. 그리고요, 이들은 살해에 대해서 모두 부인합니다. 안 죽였어요. 학대한 거 인정할게요. 고문한 건 진짜 사실인데, 야, 네가 했잖아. 야, 네가 했잖아. 너가 했잖아. 이 셋을 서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즉 자신들의 역할을 최소화하기 시작하면서 고문에 대한 문제 있죠. 우리가 지금 재판에 알고 있는 게 다 진실이 아닌 겁니다. 아마 그 이상이었을 겁니다. 최소화된 게 우리가 들은 그 내용들인 거죠. 해서 서로 비난을 하며 고문에 대해서 부정합니다.
결국 시신 유기 방식에 대한 문제 때문에 어떻게 죽었는지 확인이 안 되죠. 결론이요? 여러분, 이 사건은 살인 혐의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과실치사입니다. 해서 이 세 명이 이천 년 십이월에 과실치사 혐의로 유죄 선고를 받은 거고 이십 년간 가석방 가능성이 없는 종신형을 처하게 됐던 거죠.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한 얘기의 마지막이 더 무섭지 않으십니까? 가석방 가능성이 없는 종신형 이십 년. 올해 당시에 받았을 때가 이천 년 십이월 재판 결과죠. 올해는 이천이십 년입니다. 이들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가석방이 가능해집니다. 이들은 나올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나오는 게 맞는 걸까요? 정말 살인죄가 아닌 과실치사가 맞는 걸까요? 저는 오컬트 스토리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린 이유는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이 사실 어, 백 퍼센트 완벽히 다 알려져 있진 않아요. 그리고 이 재판 결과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알려져 있진 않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뭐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 대한민국엔 조두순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홍콩에서는 이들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음, 이제 가석방 논의가 가능해졌어요. 그러니까 가석방이 된다는 건 아니에요. 가석방 논의가 가능해졌죠. 형량 충분히 살 만큼 살았어 라는 관점이면 말이에요. 만약에 이들이 출소를 하게 되면 한 명은 이제 오십 대 중반, 나머지는 사십 대죠. 사십 대 초반, 뭐 중후반 이런 케이스가 되는 건데, 문제는요, 저도 이거 홍콩에 있는 내용들을 쭉 봤는데 음, 사람들이 많이 잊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다시 나온다, 뭐 가석방 논의가 됐다라고 하면 다시 기사가 뜨겠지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잊고 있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 잔혹성에 대해서. 갑자기 저도 뜨, 떠오르는 생각이 그거였거든요. 한국에 사형수가 출소한 적이 있다. 진실 혹은 거짓. 진실. 안산 리어카 살인 사건. 치과 의사인 걸 사칭해서 있던 사람이 옛날에 자신의 내연녀를 방화살인했죠. 강제로. 방화살인해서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무기징역으로 감형되고 그 이후에 출소를 해서 안산 리어카 살인 사건의 사실 용의자였어요. 나중에 뭐 암 때문에 사망해서 뭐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어, 지금 뭐가 문제인 거냐면 시간이 지나면요, 사람들은 범죄에 대해서 감각이라는 게 많이 떨어져요. 지금 이 내용도요, 음, 출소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옛날보다 시간이 지나면서, 자, 예를 들면 옛날에는 사람을 토막살인했다. 사형이거든요. 한국도 사형 선고가 나오죠. 한 명만 해도. 근데 요즘에는 한 명? 무기징역. 한 명을 살해했다? 뭐 정말 잔혹하게 살해해도 그냥 뭐 예를 들면 유기징역 삼십 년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범죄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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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해지고, 그리고 과거보다 기준이 사람들이 많이 무뎌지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되지 않느냐에 대한 이야기가 강하죠. 근데 뭐 내부에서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는 있는데 사람들은 많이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몇 가지 뒷이야기로 좀 더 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오늘 여러분에게 준비해드린 내용은 사실 공포에 대한 여러 가지 감각이에요. 뭐냐면 일단 돌아가신 분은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우리한테 알려져 있는 이 사건의 내용은 음, 최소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들을 때 되게 불편하셨을 거예요. 야, 이런 게 가능해? 어, 너무 끔찍한데 일 텐데 그게 최소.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고문에 대한 걸 많이 감춘 건데 흔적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뼈 나온 거, 장기 본 거 이러면 아, 이런 흔적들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면 아, 그런 걸 한 거 맞다. 이런 식으로 인정하다 보니까, 그리고 자기들이 이미 마약을 했다라고 해서 그 아이스라는 마약이 되게 강하대요. 그 약간 뭐 성욕도 너무 강해지고. 근데 지금 사실 그게 중요한 건 아닌데 강제적으로 당한 거예요. 그리고 그 재판 내용 보면 즐겼다는 얘기를 자꾸 해요. 그게 마약 때문에, 그러니까 피해자도 즐긴 거다. 도망갈 수 있는데 왜 도망을 안 갔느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 마약이, 마약 투여가 안 되면 무기력증이 온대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게 되는. 그리고 마약을 하게 되면 사람이 이제 기분이 달라지는. 그래서 당시에 재판에 보면은 그런 내용들도 계속 주장을 해요. 아마 마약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 있어서 고통에 대한 부분이 조금 덜 했을 거 아니냐. 이런 얘기는 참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그런 얘기들도 나가고, 그리고 어, 계속 웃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시켜서일 수도 있지만 이게 이 사람이 정말 즐겨서일 수도 아프다고 얘기한 적이 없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자꾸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잔혹스러웠을 확률이 높거든요. 굉장히. 그리고 음, 어쨌든 이때 당시에 배심원은 살인 혐의에 대해서는 모두 다 불일치가 돼요. 그러니까 살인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직접 죽이진 않았다. 그러니까 괴롭혔는데 결국 사망해서 과실치사다라고만 그렇게 결정이 난 그런 어, 내용이었죠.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이 내용을 전해드린 건 사실 중간 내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픽션에 대한 게 많이 섞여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영화에 대한 내용들이 섞여 있는 것도 있어요. 뭐 여러분들 사진들 가끔 보시면 뭐 머리가 들어있는 냉장고 사진 이런 것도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그거는 어 영화. 그러니까 이제 영화에 나왔던 내용하고 실제 사건 내용들이 막 결합되고 짬뽕되면서 많이 이제 더 오버되거나 얘기가 잘못 전달되거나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일단 판결된 내용대로만 보면 이 정도 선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사실 중간 내용을 많이 뺐어요. 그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많이 아셨을 것 같아서 더 길게 빼진 않았고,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로 여러분에게 짧고 굵게 얘기할 수 있는 네, 그런 내용으로, 그리고 중요한 건 나온다라는 문제거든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들이 만약에 나오면 홍콩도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난리가 나고, 한국도 조두순이라는 사람이 나오니까 또 그 얘기도 있고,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이제 세상의 이야기를 전하는 오컬트니까 음, 이런 내용도 있다까지 여러분에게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